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뉴욕과 토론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은 사 쿼터 막판 맹추격에 나선 워싱턴 상대로 고전했지만 상대의 파울 작전으로 얻어낸 자유투를 안정적으로 성공하며 승리했습니다. 클리블랜드, 마이애미 등과 치열한 사 위 경쟁 중인데 일 승을 더하며 밀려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야투와 자유투 모두 열 개 이상을 성공한 브런슨이 사십일 득점 팔 어시스트로 맹활약했고 랜들은 결정적인 삼 점포를 경기 막판 터뜨렸습니다. 토론토는 시카고 상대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습니다. 마이애미를 완파하고 나선 경기에서 연승을 노렸지만 이 점 야투에서 상대에 밀렸습니다. 그래도 시아캄과 아누노비의 이적으로 인해 확실하게 에이스로 인정받은 스카티 반즈가 삼십 득점 포함 삼 스틸 삼 블록 육 어시스트 등으로 기록지를 풍성하게 채웠고 바렛도 이 옵션 역할을 했습니다. 브루스 브라운은 합류 이후 첫 경기부터 십오 점 칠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앞으로를 기대하게 했습니다. 빅트레이드의 당사자 간의 맞대결이기에 친정팀을 상대할 선수들이 더 의욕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승부는 골밑에서 갈릴 텐데 랜들과 하텐슈타인이 높이의 우위를 가져가며 림을 사수할 뉴욕 쪽으로 기울 것입니다. 반즈와 퀴클리의 득점을 앞세울 원정팀 상대로 랜들이 매치업 우위를 가져갈 수 있고 브런슨의 지원이 있을 뉴욕이 승리할 것입니다. 뉴욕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시카고와 멤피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는 토론토 원정에서 승부처를 지배하며 승리했습니다. 결장이 예상되던 도순무가 벤치에서 나와 백코트 수비에 힘을 보탰고 드로잔과 화이트, 부세비치가 모두 이십 득점 경기를 했습니다. 부상으로 빠져있던 윌리엄스도 돌아왔기에 어느덧 마진이 오 할 승률 마이너스 삼까지 올라왔습니다. 화이트의 성장 속에 라빈을 트레이드 블록에 올렸는데 그 대신 빅 윙을 한 명 영입하면 다크호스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멤피스는 미네소타 원정에서 삼 쿼터까지 오 점차 리드를 기록하며 대어를 잡는 듯 했습니다. 고베어와의 골밑 대결을 두려워하지 않고 득점을 만든 자렌 잭슨이 삼십육 득점을 기록했고 캐너드가 삼 점슛 다섯 개 포함 십팔 득점을 기록했지만 벤치의 열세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모란트의 시즌아웃과 베인의 장기간 이탈에도 젊은 선수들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멤피스는 비욤보와 계약이 끝났지만 틸만과 알다마 등이 빅 맨으로 나서 골밑 대결을 어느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세비치가 버티는 홈팀 상대로 센터 대결에서 극도로 밀립니다. 라빈이 부상으로 결장할 수도 있지만 윌리엄스가 돌아왔기에 드로잔과 화이트를 지원할 시카고가 우위를 점할 것입니다. 시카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휴스턴과 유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휴스턴은 뉴욕에 패하며 오 할 승률에서 더 멀어졌습니다. 덴버를 연파하는 등 시즌 초반 오클과 함께 가장 인상적인 경기를 하며 내심 플레이오프 진출도 노렸지만 순위 싸움에서 밀려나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브룩스가 돌아온 이후 다시 수비력이 살아났기에 홈 경기를 통해 반등을 노릴 것입니다. 프레드 밴블릿과 센군 등 시즌 내내 꾸준한 선수들이 주전 구간을 이끌 것입니다. 유타는 오클과의 혈전을 패하며 연승이 끝났습니다. 마카넨이 이십육 득점 십 리바운드로 더블더블에 성공했고 섹스턴의 맹활약이 있었지만 벤치 구간 열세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우승을 노리는 강팀 상대로 십 점 넘게 뒤진 경기를 막판 원포제션으로 몰고 가는 등 최근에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클락슨과 캐슬러 등 벤치도 꾸준하기에 다크호스로 충분한 전력입니다. 휴스턴은 센군과 밴블릿 등 주전 구간을 이끌 수 있는 좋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일런 그린의 슬럼프가 끝을 보이지 않고 있기에 외곽에서 해결할 선수가 부족합니다. 센군을 높이로 저지할 만한 수비수들이 있고 섹스턴과 클락슨이 백코트 득점을 이끌 유타가 승리할 것입니다. 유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네소타와 오클라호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소타는 멤피스전 승리를 따내며 경쟁자들을 제치고 서부 일 위를 지켰습니다. 클리퍼스의 맹추격과 오클, 덴버가 있긴 하지만 일 위를 사수 중입니다. 게다가 일월 삼십일 이후 시즌 종료까지 일정이 리그에서 가장 수월하기에 이제 정규 시즌 우승도 먼 일이 아닙니다. 멤피스전 전반 극도의 부진 이후 후반 깨어난 에드워즈가 이십팔 득점으로 역전을 견인했고 콘리와 고베어 등 베테랑들은 나란히 더블더블을 기록했습니다. 오클은 유타 원정에서 후반 상대에게 추격을 허용했지만 승리했습니다. 원정 back-to-back 연전에서 로스앤젤레스 연고 팀들에게 고전하며 패했는데 흐름을 바꿀 승리를 따냈습니다. 길저스 알렉산더는 상대의 추격 상황에서 찬물을 뿌리는 득점을 연거푸 해냈고 윌리엄스가 이십칠 득점으로 뒤를 지원했습니다. 홈그렌의 사 블록도 인상적이었는데 공격이 안 풀리더라도 수비로 팀에 기여 중입니다. 벤치에서는 리드가 다시 살아난 미네소타가 뒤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오클의 길저스 알렉산더와 조시 기디, 제일린 윌리엄스 등 주전 구간에 앞선 선수들은 빅 맨과의 스위치를 통한 일 대일에 매우 능하기에 주전 구간에서 마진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도트가 에드워즈를 경기 내내 수비로 괴롭힐 오클이 승리할 것입니다. 오클라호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